베트남인을 위한종합한국어. 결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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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 너 언제 결혼할 거야? 결혼은 무덤이란 얘기가 있지. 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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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인. 이로써 푸엉과 이광수의 혼인을 선포합니다. 딴딴따단, 딴딴따단. 연애 결혼, 연애 결혼, 연애 결혼, 연애 결혼. 나는 중매 결혼보다 연애 결혼이 좋아. 중매 결혼, 중매 결혼, 중매 결혼, 중매 결혼. 중매 결혼하려고 오늘 맞선 보러 가요. 멋진 사람이 나와서 좋겠다. 아, 기대돼. 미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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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혼. 아직 미혼이에요. 50년째. 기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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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혼. 그 사람은 기혼자예요. 아내가 아주 무서워요. 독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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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신. 그 오빠는 독신주의야? 아, 아쉽네. 이혼, 이혼. 요즘은 결혼 생활이 불행하다면 이혼도 할 수 있는 세상이에요.
결혼관, 결혼관. 저는 저와 결혼관이 맞는 남자가 좋아요. 너의 결혼관은 뭔데? 자유연애주의요. 혼수, 혼수. 저는 혼수로 침대와 냉장고를 했어요. 이상형, 이상형. 제 이상형은 착하고 웃긴 사람이에요. 이광수 같은? 배우자, 배우자. 저기 예쁘시네요. 결혼하셨나요? 혹시 배우자가 있으신가요? 신랑감, 신랑감. 내 생각엔 그 남자는 게으르고 지저분해서 신랑감으로 적합하지 않아요. 신부감, 신부감. 내 생각엔 그 여자는 현명하고 착해서 신부감으로 100점이에요. 을 사귀다, 을 사귀다. BTS 지민이랑 사귀는 게 제 꿈이에요. 아, 지민아, 사랑해! 맞선을 보다, 맞선을 보다. 지금이 100번째 맞선이에요. 이제는 어떤 남자라도 결혼하고 싶어요. 그래도 대머리는 안 돼! 데이트를 하다, 데이트를 하다. 나 오늘 오빠랑 데이트가 있어. 이 옷 어때? 어울려? 상견례, 상견례. 오늘은 저의 부모님과 남편 될 사람의 부모님이 처음 만나는 상견례 자리예요. 많이 떨리네요.
예식장, 예식장. 우리 예식장은 어디로 할까? 우리 고향인 대구에 있는 예식장에서 하면 어때? 청첩장, 청첩장. 청첩장 나왔어. 10월 5일에 결혼하니까 꼭 와줘. 축의금, 축의금. 넌 축의금으로 얼마를 준비할 거야? 글쎄, 난 별로 친하지도 않았는데. 신랑, 신랑. 인사해, 내 신랑이야.